이거.
이거?
어.
이거 그 이모네 집에서 가져와 심었더니 싹 썩었어. 그래서 다 파내비리고 이건 또 비료 냄새.
헐. 아우, 이 뭔 냄새야?
못 심어.
와, 똥 냄새인데. <laughs>
저 그럼 똥 냄새, 거름 냄새지.
아니, 그때 고추.
고추 이게 참.
아, 이게 그때 심었던 고추야?
이게
와, 상추도 다 났네.
상추는 예쁘고 아저씨가 해가지고
와, 이쁘다, 이쁘다. 이게 그때 심었던 고추. 이건 뭐야?
이거는 꽃,
어?
꽃무 뭐 저거 꽃 천일홍 뭐 붓고.
아, 하우스 안에 오래 있으면 완전 진짜 닭 소리가 어디서 나?
아버지가 저 오빠가 요번 주에 와 갈아준다 했는데 요거 이거 그러려고 보름 다 쳐놨는데 요 뭐 친구 코로나 나왔다고 집 난리 쳐가지고 다음 주에 온다고 하네.
응. 어디를? 아, 냄새, 냄새.
뭐 뻥튀고 제 생각에.
아, 가서 밥 삼시세끼 나오고 아침 나오고 살쪘어 할아버지 가서 살쪘어.
그래. 그래서 그래 집 생각만 안 하면 군대 생활이 편해. 그리고 위에서 시키는 대로 그냥 따라주면 되는 거지.
아, 집에 하나도 안 하고. 아, 시키는 거 하고.
그냥 명령 복장할. 그래서 들은 대로 해 이러고 하고 뭐 이러면 되는 거야.
야, 무장무비만 안 자면 군대
예?
끝난 거야.
편해 진짜.
왜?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신발 가지고 예, 예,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물 떠봐 이러면 물 떠다 주고 이러면 끝이야.
알겠습니다. 아유, 그런 거 알아서 요즘 시키잖아.
아, 만약에 예를
아이,
요즘 잡혀가야 아버지 그거
들어서
<laughs> 바로 그냥 막.
그런데 뭐 군대 생활 못한다 뭐 해미 도망을 가고 그러면 안 돼.
인권이 제도돼.
뭘 안 하나?
물 맛을 보면 아는데 가만 있어봐. 이게
그 컵이 있어.
맛을 가만 있어봐.
저쪽에 문에.
저거 아침에 내가 여기 고래수물을 따로 놨는데
저번에 언니네 어저께 줬거든.
아, 근데 왜 또가
고로쇠 물은 줬는데 가래나무 물을 안 줘. 여기 있다고 컵이.
가래나무 물은 또 달라?
어, 가래나무 물이 또 좋대.
어디?
헐.
아, 요 문지방에 그거 안 보여요? 그게 뭔 저 눈곱이만 아?
어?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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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서 저건 고래수고 이걸 맛을 봐야 돼.
저번에는 그거 벗겨나무 물 줬잖아.
이 동네도 고로쇠가 나?
저번에는 고래수물을 줬지.
헐.
그러니까 요번에는 가래나무 물을 주자.
이걸 여기다 붓고
이거 뭐야? 아예 내가 뭐.
이게 가려나?
달롱.
이게 가래나무 물 같아.
맞지?
그건 뭐예요?
뭐야, 뭐야, 뭐야.
이리 와, 좋은 물 한 컵 먹어, 남은 물. 이거 좀, 이거 따로.
조금 좀 줘.
이리 와, 물 좀 먹어봐.
저걸 먹어서
물 테스팅.
감정을 못하겠다.
어?
술이야?
물이라고.
지금 소주통에다 물.
감정을 못하겠어.
이거 줘.
응?
이거 줘. 그거 줘?
그게 찍어서.
그래도 이거 줘.
결국 뭔 물인지 모르고 그냥.
가래나물이야.
<laughs>
이게 가래나물이야.
아니, 저 뭐 타는 거야?
그럼 이거 가져가서 점심에 먹고 돈 가져오면 돼.
그거 작아서 뭐 더 넣어가지고 가야지.
알겠어요.
어느 걸 더 넣어, 이걸?
아유, 저 정도면 되지.
아니, 그거 고래수는 물이라니까.
어?
그건 놔둬.
고로수요?
아이고, 새끼야, 준다고.
니 저 가서 따라.
광고 보면.
니가.
이거 좀 먹어봐.
내가 아침에 했는데.
자,
우와, 이.
엄마도 먹어보고, 이게.
이거 고래수야.
맛있냐?
그래서 이거.
아, 물맛이 기가 막히네.
글쎄.
달달하네. 와, 이게 시금치야? 언제 이렇게 자랐지?
온뜻 꺼당 비료 뿌리려 했더니 비료 깔기 부해. 이게 싹 삶아서 씨면 돼.
어?
비료 깔기 부했다.
아, 여기 비료가루가 묻었다고?
이거 또 묻었잖아.
<laughs> 야, 시금치 좋네. 진짜. 와, 봄이네, 봄.